이천이 년 월드컵 당시 한국의 십육 강 진출이 확정되자 히딩크 감독은 그의 연인과 함께 천구백팔십팔 년산 샤또 딸보를 마시겠다고 하면서 당시 와인 판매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대한항공 퍼스트 클래스에서 이 와인을 제공하면서 고급 와인의 이미지를 더욱 높였고, 특히 이름이 간단하고 쉽게 기억되며 수염난 사람을 가리키는 털보 와인으로 불리면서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천사백사십구 년 영국과 프랑스의 전쟁 중 영국군 총사령관이었던 마샬 딸보는 전쟁 중 포로로 잡혔다가 풀려나게 되는데, 그때 앞으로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검을 들지 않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그 후 백년 전쟁에 참전했을 때 그 약속을 지키며 전장에서 전사했는데, 프랑스군은 그의 용맹을 기리기 위해 와인 이름을 샤또 딸보라고 짓습니다. 샤또 딸보는 천팔백오십오 년 나폴레옹 삼 세 때 그랑크리 사 등급을 부여받습니다. 삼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천구백십칠 년 꼬르디에 가문에 인수된 이후 백 년째 가족 경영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생줄리앵 지역에서 생산되는데 마고 지역과 뽀이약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고의 섬세함과 뽀이약의 강건하고 파워풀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세계적인 양조 컨설턴트의 컨설팅을 받아서 품질을 개선하게 됩니다. 현대식 양조 방식을 선택하게 되는데 스테인리스 탱크와 셀러를 갖추게 되면서 연간 사백만 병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이천십 년 빈티지는 로버트 파커로부터 구십사 점을 받게 됩니다. 이천십 년을 기점으로 그 이전은 뽀이약에 가까운 강건한 느낌이고, 이천십 년 이후는 보다 부드럽고 섬세한 마고의 느낌으로 좀 더 쉽게 풀리는 와인이 되었습니다. 포도 품종은 까베르네 쇼비뇽 육십육 퍼센트, 메를로 이십구 퍼센트, 쁘띠베르도 오 퍼센트로 블렌딩되며 오크 숙성을 일, 이 년 시킵니다. 와인의 종류는 세 가지인데 꼬네따블 딸보는 세컨 와인으로 기준에 못 미치는 포도로만 만들었습니다. 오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하고 부드러운 탄닌과 산도의 조화로 라이트한 바디감, 체리 허브의 아로마를 풍깁니다. 화이트 와인인 까이유 블랑은 화이트 스톤이라는 의미로 소비뇽 블랑과 세미용 품종을 블렌딩하여 만들었습니다. 레몬과 허브향, 복숭아, 사과의 맛으로 한식과도 두루 잘 어울립니다. 백만 원을 호가하는 일 등급 그랑크리를 마시고 싶을 때 국민 그랑크리로 불리우는 샤또 딸보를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삼 분 만에 끝나는 세상의 모든 와인 더 모먼트였습니다. 매주 한 편씩 업데이트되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